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여기는 봉하마을입니다. 봉하마을에서 15일 동안 걸어서 여의도 당사에 도착했다가 지금 다시 봉하마을로 왔습니다. 네, 이곳은 노무현 대통령님이 계시는 곳이고요. 네, 멀리 부엉이바위와 봉화산이 있고, 네, 노무현 대통령님 묘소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은 꽃을 들고 노무현 대통령님 묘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헌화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들의 조직된 힘이다라는 그 노무현 대통령님의 이야기처럼 이번 선거에 여러분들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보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선거가 3일 앞뒀는데 우리 같이 노무현 대통령님한테 인사드리고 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월 9일 선거날 우리는 깨어있는 조직된 힘을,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을 여러분들 꼭 보여주실 수 있도록 제가 노무현 대통령님께 여러분들 대신해서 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님 보고 싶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 꼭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노무현 대통령님 인사드리고 올게요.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어록에서 이재명 후보님 대통령 될 수 있도록 하늘에서 꼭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노무현 대통령님의 명복을 빌면서 이재명 후보님 3월 9일날 우리가 적폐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꼭 끝까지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민주주의의 최후의 보루는 뭐라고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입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일합시다. 꼭 일해서 우리 이재명 후보님 대통령 될 수 있도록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